더불어민주당 도지사 선거 단독 예비후보였던 원창묵 원, 전 원주시장이 사실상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이광재 의원 차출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반면 국민의힘 주자는 김진태, 황상무 두 명으로 압축되면서 최종 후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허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더불어민주당 강원도지사 공천 신청 마지막 날, 단독 예비후보였던 원창묵 전 원주시장이 예상을 깨고 후보 공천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. 에스엔에스를 통해 돌연 입장문을 내고 사실상 도지사 선거 불출마로 방향을 급선회했습니다.
지지율이 정체돼 있는 상태에서 내가 대표 주자로 지방선거를 치렀을 때 그게 과연 당에 옳은 일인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에서 시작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.
원 전 시장은 이광재 국회의원 전략공천을 위한 당 차원의 결정은 아니라고 했습니다. 하지만 민주당 험지가 된 강원도에서 이광재 의원 차출 가능성은 커졌습니다. 변수는 이 의원이 도지사 선거 출마를 위해 또 국회의원직을 내려놓느냐입니다. 이천십 년 도지사직을 전후로 한 두 번의 사퇴에 이어 이번까지 사퇴하면 세 번째 보궐선거 요인을 제공하는 셈이어서 이 의원은 물론 당 차원에서도 고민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. 민주당과는 달리 대선을 승리한 국민의힘은 후보군이 명확해졌습니다. 김진태 전 국회의원과 황상무 전 케이비에스 앵커가 공천 신청을 하면서 후보가 두 명으로 압축됐습니다. 오 일 동안 경선 선거운동을 거쳐 이십삼 일 최종 후보를 발표합니다. 경선 방식은 책임당원 오십 퍼센트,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입니다.
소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요. 또 한 번 마음 먹은 것은 끝까지 추진하는 강력한 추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거침없이 정의롭게 할 생각입니다.
기업 경영자로서의 경험, 그리고 또 당선인과 국정 철학을 깊이 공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어떤 후보보다 살맛나는 세상, 역동의 강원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.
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모두 이달 말까지 강원도지사 후보를 확정할 예정입니다. 이번 지방선거의 최대 승부처인 도지사 자리를 놓고 어떤 후보가 승산이 있을지 양당의 옥석 가리기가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.